전국의 유튜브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 매물 생생중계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2020년 3월 4일 봄바람이 세차게 불어오는 수요일 오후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첫 번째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고원청정의 고장 둔내 시내 차량으로 5분 거리 내 해발 600고지 청정한 산골 마을에 자리하고 있는 농지 두 필지 1000평 이하의 귀농용지 전원주택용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이 되겠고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의 농지 두 필지입니다. 농지 두 필지. 총 면적은 1000평 이하 919평, 919평. 매매 가격은 평당 17만원대 1억 6천만원, 1억 6천만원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모양은 보시는 것처럼 부정형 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농지 두 필지가 되겠고요. 요 밑에 부분까지 일부 휴경 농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편안한 산골 마을 야산에 접해져 있고요. 토지 경계로 조그만 시냇물이, 개울물이 흐르는 편안한 산골 농지가 되겠습니다. 자, 교통 접근성은 둔내 톨게이트에서 차량으로 6분 정도, 둔내 KTX 역사에서도 5, 6분 정도. 도로는 바로 7m, 8m 폭 포장도로, 마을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바로 접해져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해발고도가 600이기 때문에 공기 좋고요. 야산에 접해져 있어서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교통 접근성 양호하고 주변 환경 청정하고요. 자, 귀농 용지로는 손색이 없는 토지로 평가가 되겠습니다. 자, 1000평이 조금 안 되는 농지 두 필지 919평, 자, 17만원대 1억 6천만원 희망가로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문의 전화 현장 답사 환영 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033-345-9222번, 033-345-9222번, 강원도 횡성군에 자리하고 있는 솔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정확하게, 신속하게, 친절하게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우리들 곁에서 떠나가기를 함께 기도하고요. 오늘 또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기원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